자, 교수님, 3주 동안 결방을 하셨는데요. 민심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기에 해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벌써 3주나 지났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근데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 또 우리 구독자들이 심심할까봐 또 이 경제 관련 또 영상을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3년 만에 위드 코로나로 전환을 했는데요. 중국은 왜 제로 코로나를 포기했을까요?
자, 일단 이제 현재 중국이 이제 시진핑 주석이 이제 3연임에 이제 성공한 상태인데, 이제 중국이 처음 코로나가 터졌을 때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봉쇄 정책을 펼쳤고, 이제 초반에는 이제 14억이 넘는 인구임에도 1일 확진자 수가 100명 미만을 유지를 했는데, 2022년 3월과 11월에 두 차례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도시를 봉쇄를 하고 아파트 단지를 통째로 이제 격리를 시켰지. 밖으로 나갈 수 없어서 굶고 죽고 병원에 못 가서 죽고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고, 마스크 없이 경기를 관람하는 모습을 보고 인내심의 한계가 오기 시작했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 사건의 봉쇄 때문에 쳐둔 울타리 때문에 이제 소방차가 들어오지 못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이제 정부의 강압적인 봉쇄 정책으로 인해 국민들의 이제 죽음으로 내몰렸다는 명분으로 이제 시위가 시작이 됐었지. 그런데 또 여기에서 또 하나를 더 엮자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또 비트코인 투자를 굉장히 많이를 하고 있잖아. 비트코인 투자, 이제 중국이 항상 경제를 뭐 개방을 하거나 오픈을 하거나 뭐 돈을 풀면은 항상 비트코인 시장이 크게 움직였긴 했거든. 그래서 이번에 이 위드 코로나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있지 않나. 그래도 다행히 연말보다는 지금 약간의 반등은 나온 상태긴 한데 쉽지는 않네.
중국이 이제 위드 코로나가 이제 얘들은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했잖아요. 얘네들 후폭풍은 어땠을까요?
실질적으로 워낙 이제 중국이 뭐 언론도 많이 속이고 뭐 그런 상황인데, 이제 폭발적으로 늘면서 이제 사망자가 또 속출을 하고 있지. 그리고 중국이 또 다른 나라랑 다르게 의료시설도 좀 부족한 편이고, 특히 뭐 해열제, 뭐 감기약 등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이제 주변 나라로 이제 의약품 사재기를 시작을 했고, 이러한 이유로 또 제약주가 또 주가가 상승도 하기도 했지. 이럼에도 이제 중국 정부는 일일 이제 확진자 수를 이제 거짓으로 발표하고 앞으로는 뭐 코로나 확진자 통계를 발표까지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 중국이 안전하다라고는 이야기는 못하고 경제적으로는 앞으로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가 그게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네, 그러면은 이게 뭐 신호탄이라고 생각하는데 중국의 경제 회복이 전 세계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실질적으로 중국이 코로나 이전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기준금리를 보면은 이제 3% 중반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 이제 돈을 얼마나 푸느냐가 중요한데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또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 미국이 서로 이제 경제 대국 1등을 먹기 위해서 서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미국에서 현재 계속 올리고 있고 올해도 뭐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중국의 경제 회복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왜냐면 중국 같은 경우 또 이제 수출을 또 굉장히 많이 하는 나라긴 한데 모든 기업들이 현재 올해 많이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전 세계적으로 올해는 모든 나라가 힘들지 않을까.
작년에 저희를 고통스럽게 했던 헝다그룹이요. 연말에 예고했던 채무 구조조정 계획 발표를 또 연기를 했다고 하는데 중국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어서 경제 회복이 어렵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제 부동산 시장이 중국 경제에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지. 그때 이제 헝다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디폴트 선언을 할 때 비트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많이 출렁거렸었죠. 다들 기억하지? 가계 자산 70%가 이제 부동산인데 살짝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상황이지. 이제 금융자산의 상당수가 이제 부동산에 투자하고 뭐 정부 세금 수입의 30%도 이제 부동산에서 발생을 하는데 이제 중국은 부동산으로 이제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있었다는 의미로 부동산이 무너지면 중국 경제에도 엄청나게 타격을 줄 수가 있지. 그리고 부동산 가격과 거래량도 현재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부동산 침체 장기화도 현재 제기가 되고 있어서 진짜 올해 2023년 경제가 정말 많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제 위드 코로나로 물론 선언을 했지만 모든 뭐 주식이나 뭐 코인이나 반등은 일시적으로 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가는 길은 정해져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정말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왜냐, 시장에 풀어놓은 돈을 걷어들이고 있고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절대적으로 사치품, 투자 이런 게 절대적으로 좋을 수가 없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
그럼 이렇게 중국처럼 이제 시장이 얼어붙으면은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뭐 부동산, 주식, 코인 이런 데 투자를 일단 안 하겠지. 왜냐, 대부분의 우리나라도 부동산의 자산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면서 현물로 자기들이 돈을 진 거는 없지만 이제 시세가 오르니까 공격적으로 뭐 대출을 받아서 뭐 투자를 한다든지 내가 시세를 뭐 2억 3억 먹어서 나머지 돈을 대출을 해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그런데 투자가 어렵다고는 봐야 되지. 그러면 이제 거래량도 줄어들고 가격도 가파르게 하락을 하고 이제 부동산 기업 관련들의 실적도 감소하고 이제 빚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되겠어? 파산이 일어나겠지. 최악의 경우 돈을 빌려준 은행도 파산을 하는데, 근데 은행이 파산할 일은 이제 2008년도 이때 모기지 사태 이후로 다른 나라도 이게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 정도까지는 가진 않을 것 같은데 경제에 큰 타격이 있는 거는 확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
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중국 정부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일단 정부가 이제 그런 부동산 기업들을 이제 고의적으로 정부에서 이제 서포트를 해주고 부동산 살리기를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부동산 규제를 풀고 세금 혜택도 주고 대출 만기를 또 연장해주는 등 이제 정부의 노력에도 이미 이제 공포 심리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들은 부동산을 사지 않고 있지 현재.
그러면 이제 이 부동산 시장이 좋아질 가능성은 있을까요?
현재 중국의 인구는 점점 감소 중에 있고 이제 중국도 이제 출산율이 낮기 때문에 특히 이제 중국은 지역 간의 격차가 굉장히 심한데 인구가 줄고 지방에서 이제 도시로 이동이 가파르기 때문에 지방이 점점 소멸이 되고 있지. 도시를 제외한 지방 부동산 시장은 예전과 같은 이제 경제 성장률을 기대하기 어렵고 결국에는 중국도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나는 보거든. 중국이 아무리 그렇게 나라가 좋다 좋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미국도 현재 파월이 그때 연설대 나와서 뭐라 그랬어? 부동산 사지 말라고 했잖아. 결국에는 경제 넘버원은 그래도 미국이니까 미국을 따라가지 않을까.
그러면 중국이 지금 위드코로나 선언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코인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어제 이제 미국 고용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단기 반등을 살짝 나왔는데 결국에는 중국이 현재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채굴 금지, 거래소 운영 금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코인 관련 채굴을 풀어주고 거래소 운영을 이제 시켜준다면은 코인 시장에는 엄청난 호재고 자금 유입이 많이 될 건데 이게 공식적으로 그렇게 발표를 하지 않는 이상 올해 비트코인 시장도 결코 좋지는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채굴 금지가 돼 있고 거래소가 이제 못해서 다들 뭐 싱가포르나 뭐 홍콩이나 이런 데 빠져서 하긴 하는데, 근데 또 중국 사람들은 또 코인을 또 엄청나게 많이 하지, 몰래 몰래. 결국에는 어느 정도 정부에서 코인 관련 정책들을 풀어준다면은 100대 롱을 잡아야지. 바로 숨도 쉬지 말고.
해주고 싶은 말씀 따로 있으실까요?
이 시장을 간단하고 좀 빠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늘 브리핑을 드리는데, 같이 지금 이제 교육방을 이제 올해부터 내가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할 계획인데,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가지고 채팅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이제 공지사항 이제 링크 폼만 접수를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들 부탁드립니다. 힘들 때일수록 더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상 와다시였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